인사하겠습니다.
이마 김여 진주.
안녕하세요, 베타입니다. 今日も元気だね。 네, 베타의 하늘색 담당 소다입니다. 소다펑이라고 불러주세요. 세랑.
할게요. いつもいつも 안녕하세요. 베타의 보라색 담당 이나입니다. 이나냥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皆さん大好きよ. 안녕하세요. 베타의 하얀색 담당 키요입니다. 키요 밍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감사합니다. 와우.
와, 오늘 타큐 콘서트 분들의 리리베에 초대받았, 아, 리리, 신체제에 초대받았어요. 너무 감사해요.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체제 축하드립니다.
아까 몰래 의상 봤는데 너무 귀여웠어요.
저만 못 봤어요.
짱 귀엽습니다. 하하 나는 다 봤지롱. 아무튼 저희 다음 라이브는 언제죠?
저희 다음 라이브는 3월 18일 그때 저희 유니폼을 입는데요. 소다가 개인 사정으로 불참해서 새로운 샌디로 키오랑 저랑 유닛 무대 합니다. 많이 와주세요. 응원하러 와주세요.
저희 둘이서 새로운 노래를 어제 연습했거든요. 많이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 19일에는 어쨌든 수요일이 있습니다. 그때는 같이 완전체로 출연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맞아요. 와,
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니까 많이 봐주세요.
아, 떨린다.
오늘 진짜 약간 모른 척 해주세요.
응? 맞아요. 저희 준비를 못했어요.
잠깐.
ごめんなさい、ちょっと言い過ぎちゃったね。ごめんなさい、警察はいらない。ごめんなさいなんて全く思ってないけど、許されない事件の罰助けたいんだ。いや、消えてなくなって、消えてなくなって、そんな私だってお前だってやられる前にやっちまいな。そんな教育そういや、ボロボロになってボロボロになって現実を取り私だって人間だって自覚ある動物園みんなオンリーワンだよ。
차가운 바다 그 아래 움츠리고 있던 생명의 조각들이 인간의 모습을 한 채 우리를 조금씩 갉아먹고 있어. 가라앉은 아래로 나의 길이 펼쳐져 도망칠 시간 없어. 지켜야 할 것이 많은 걸. 강하게 울린 파도 그 시작의 끝으로 또 빨리 내게 갈 수 있게 달려갈 거야. 부서져도 깨져도 전혀 두렵지 않아. 너의 손끝에서 피어난 눈부신 너를 따라 길을 잃고 헤매도 널 찾아낼 테니 어둠이 날 집어삼켜도 절대 놓지 않을게. 새파란 밤이 지나면 다시 한번 기적이 찾아올 거야. 고장난 메카에 올라타 이게 마지막 기회인 것처럼 우리를 위한 거라면 뭐든 할 수 있어. 난 마지막 모험의 시동을 걸어. 미지의 어둠 따위에 움츠리고 싶진 않은 걸. 입을 벌리고 있는 이 우주의 끝으로 또 빨리 내게 갈 수 있게 달려갈 거야. 부서져도 깨져도 두렵지 않아. 너의 손끝에서 피어난 희미한 신호를 따라 길을 잃고 헤매도 너를 찾아낼 테니 어둠이 날 집어삼켜도 절대 놓지 않을게. 꿈에 저기 소리가 들려. 움츠렸던 시간 속에 여전히 가난했던 날 두려웠던 날 모두 잊어버리게 해줄래. 너의 곁에서 늘 항상 그 부서져도 깨져도 전혀 두렵지 않아. 너의 손끝에서 피어난 희미한 신호를 따라 길을 잃고 헤매도 너를 찾아낼 테니 어둠이 날 집어삼켜도 절대 놓지 않을게.
감사합니다.
작은 숨소리 하나까지 놓칠 수 없는 순간에 고개를 들면 네가 서 있을까. 지난 시간이 어색하게 다 변함없는 모습으로 마치 어제처럼 다 그대로일까. 나처럼 되지 맑아 편한 목소리가 너에게 닿을 때 난 알았어. 돌아오는 것은 조금 너뿐이라 해도 되돌릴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 다시 앞으로 또 앞으로 헤엄쳐 저 멀리 우리를 찾아 떠날래. 멈추지 않고 계속 헤엄쳐 결국 찾아낼 테니까 빛의 시작. 그건 너였어. 끝없는 어둠 같았던 지나갈 테니까 내게 보여줘 너의 빛을. 가는 목소리가 내 거짓 신호가 우릴 하고 헷갈리게 만들더라도 서서히 굳어가는 몸과 부서질 듯한 맘에도 한 걸음만 더 갈 수 있다면 돌아오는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거부할 수 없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 다시 앞으로 또 앞으로 헤엄쳐 저 멀리 우리를 찾아 떠날래. 멈추지 않고 계속 헤엄쳐 결국 찾아낼 테니까 빛의 시작. 기다려줘. 차가운 바다 그 아래 들리지 않는 신호를 찾고 있어. 거짓된 난 밤이라고 해도 난 뛰어들 거야 분명. 흐름을 따라 가기만 하는 넌 우리 같지 않아. 파도를 거슬러 새로운 우주를 만들어가. 흐릿한 기억도 잊지 못할 이야기도 끝까지 놓지 않을게 약속해. 다시 다시 앞으로 또 앞으로 헤엄쳐 저 멀리 우리를 찾아 떠날래. 멈추지 않고 계속 헤엄쳐 결국 찾아낼 테니까 빛의 시작. My enemies.
기나긴 끝에 마주한 낙원으로 준비가 됐다면 다 뛰어들어 우리 바닷속으로 저기입니다. 쳇바퀴처럼 맴도는 하루하루 뭘 위해서는지 모르고 지쳤는데 내게 떠나봤을 때 어깨 찾아봤을 때 해야겠다던 말은 모두 잊고 있어. 언제든지 알아서 나 알아. 새로운 마음들이 피어나는 곳으로 지금껏 달려온 우리의 길 말해줄래. 수고했다고 멈추지 않고 부딪혀줘서 언제나 고맙다고. 기나긴 여행 끝에 마주한 낙원으로 준비가 됐다면 자 뛰어들어 우리 바닷속으로 여기입니다. 세상에 단 하나 남아있는 이야기 아무도 내게 전해줄 수 있는 걸까? 의미 없는 신호에도 몰라던 나 어느새 이제는 알아 내 옆에 있는 너. 언제든 빛을 따라서 날아가 우리의 기억들이 쌓여있는 곳으로 지금껏 달려온 우리의 길 말해줘. 수고했다고 멈추지 않고 부딪혀줘서 언제나 고맙다고. 기나긴 여행 끝에 마주한 낙원으로 준비가 됐다면 자 뛰어들어 우리 바닷속으로. 어떤 시련들이 다가와도 이겨냈던 우리니까 다 괜찮아질 거야. 차가운 바다에 빠져버릴 때도 너는 절대 내 손을 놓지 마. 지금껏 달려온 우리의 멈추지 부딪혀졌어 언제 하고 고맙다고 이야기 내용 끝에 마주한다고 준비가 됐다면 자 뛰어들어 우리 바닷속으로 더 깊이 다.
자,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베타였습니다. 안녕.